여러 가지 방정식을 하겠어요. 이제 6단원이고요. 여러 가지 방정식. 이제 방정식은 끝이야. 그러니까 수학은 크게 대수학과 기하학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대수학과 기하학 중에 방정식 대수라는 것은 식을 다루는 학문이고요. 기하는 도형과 그래프를 다루는 거예요. 그래프. 근데 도형과 그래프인데 이제 고등학교 과정에서는요, 요 두 개를 식과 도형을요, 그래프, 그러니까 좌표로서 표현을 하거든요. 좌표. 그래서 우리가 방정식을 하면서 함수를 같이 하는 이유가 그거긴 해요. 그래도 어쨌든 방정식 단원에서는요, 식을 푸는 게 더 핵심이다. 그래서 식을 푸는 게 핵심이니까 식을 정리하는 방법을 여기까지 배우고 그 다음부터는 좀 다른 걸 해요. 근데 지금 여태까지 우리가 했던 것 중에 뭐가 있지? 다시 한번 summary를 해보면 2차 방정식 이거 많이 해요. 사실 2차 방정식 이해만 제대로 되면 이 뒤에는 다 할 수 있어. 2차 방정식 풀기에서 뭐 해? 인수분해를 할 수 있어야 돼. 그죠? 인수분해를 잘 안 되면 조립제법을 쓴다. 응? 조립제법이라는 걸 썼죠. 그래서 또 이런 값을 구하지 않고 근과 계수의 관계, 근과 계수의 관계라는 것을 우리가 해서 풀었던 것도 생각이 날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일단 식을 다룬다라는 건데 오늘 해야 될 내용도 똑같아. 다 요 단계로 하는 거야. 근데 다만 차수가 좀 높다. 그래서 2차니까 근이 몇 개? 근이 두 개보다 크거나 작다. 뭐 이렇게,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근의 개수가 두 개 이하였는데요. 지금 오늘 배울 거 3차, 4차. 3차, 4차 방정식은요. 근이 3차는 3개겠고 4차는 4개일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생각했을 때 그 예전에 복소수 단원에서 그거 배웠던 것 같아요. 어떤 값의 세제곱근은 실근 몇 개, 허근 몇 개? 기억나요? 실근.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8의 세제곱근은 딱 떠오르는 게 뭐야? 실근은 2다. 그럼 얘는 실근은 2고요. 허근은 보이지 않지만 두 개가 있어. 아이고. 실근은 2로서 1개이고요. 허근은 뭐뭐뭐 해서 2개. 이렇게 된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했던 게 생각나고요. 또다시 한 번만 더 해보면 16의 4제곱근 일단 2와 마이너스 2가 떠올라야 돼요. 이게 실근 2개. 그 다음에 허근 2개. 허근 2개가 이렇게 나옵니다. 시작부터 왜 이걸 하냐면요. 왜 복습을 하냐면 이 3차, 4차는요. 3차는 실근이 일단 1개, 실근이 1개, 그 다음에 허근이 2개 이렇게 보통 나오게 돼 있어. 어? 보통. 거짓말이야. 실근만 3개 나올 수도 있다. 알았죠? 어? 근데 보통 이런 숫자가 단일할 경우에 얘는 경우의 수가 이렇게 돼요. 3차는요 이렇게 된다. 실근 3개, 실근 2개, 실근 2개가 되면 하나는 중근이야. 실근 2개면 1개는 중근. 괜히 하나? 실근 1개, 허근 2개. 이런 세트 하나, 둘, 셋 세트로 나눠져요. 4차는요 실근 4개 이렇게 되고요. 실근 3개가 되면요 1개가 중근이야. 그리고 실근 2개. 그럼 얘는 2개가 중근일 수도 있고 2개 실근, 2개 허근일 수도 있다. 이럴 수 있어요. 일단 허근은 홀수개로 나올 수 없어. 어? 보통. 그래서 보통 허근은 이렇게 짝수개로 나온다. 이런 건데요. 재미없나? 자, 3, 4차 방정식의 풀이 86페이지 있는 거 하겠어요. 일단 3, 4차 방정식은요, 인수분해가 바로 안 되기 때문에요. 여기 아까 선생님이 풀었던 요 방식 중에 조립제법을 이용하는 것이 가장 편하다. 처음에. 조립제법을 이용하기 위해서는요, x 값에 특정 값을 넣어보는 거야. 대입한다. 글씨도 엄청 안 써있네. 대입한다. 이게 첫 번째야. 대입하는 순서는 이렇게 돼요. 0, 0을 넣으면 가장 좋겠지만 안 되면 1 플러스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3의 순서로 보통 넣어요. 그러니까 요 세 개가 안 되면 풀기가 매우 어려워. 그래서 보통 1, 2, 3까지만 해. 네. 잠깐만. 자, 다들 졸리니까 귤을 하나씩 먹고 하자. 그래서 왜 다 졸아? 자, 잠 깨기 위해서. 너 말이야, 너 말이야, 너 말이야.
편안하게 관람하세요. 네. 자, 이렇게 된다. 그래서요, 식을 생각할 때요, 4차 방정식은 이렇게 써요. Ax의 4승 플러스 bx의 3승 플러스 cx의 제곱 플러스 dx 플러스 e는 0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얘를 x에다가 이런 걸 넣어. 플러스 마이너스 1 혹은 플러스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3으로 넣어서 얘가 0이 되잖아? 그러면 예를 들어 x는 1을 넣었을 때 0이 된다고 하면 얘는 a, b, c, d, e 이렇게 쓰고 조립제법을 이렇게 쓰는 거야. 1 그래서 a, a, a 플러스 b, a 플러스 b 플러스 c, a 플러스 b, 그 다음에 a 플러스 b 플러스 c 여기다 넣으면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끝에가 0이 나온다. 이렇게 가정의 문제를 푸는 거야. 어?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푼다. 이런 특징이 있고요. 근데 보통 4차는 이렇게 다 주어지면은 좀 어렵긴 한데 4차 중에서 좀 특이한 애들이 있어요. Ax의 4승 플러스 bx의 제곱 플러스 c는 0. 4차인데 항이 3개밖에 없고 x 이렇게 제곱 뭐 4제곱 이런 식으로 해서 홀수항이 없는 거야. 그러면 얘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X제곱은 large x라고 치환을 하면요. a의 large x의 제곱 플러스 b large x 플러스 c는 0. 그럼 얘 2차식이 되니까요. 2차로 인수분해 하시면 돼요. 그죠? 네. 그 다음에 4차 중에 좀 특이한 꼴이 하나 더 있어요. 이런 게 있어요. 우리가 예전에 이런 건 풀어봤죠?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 이런 식이 있으면 양변에다 뭘 곱해? 뭘 곱해? 양변에다가 x분의 1을 곱하잖아. 그러면 얘는 x 마이너스 1 플러스 x분의 1 분의 1은 0 이렇게 나오죠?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얘는 x 플러스 x분의 1은 0이라고 했어요. 이 식의 기준은요, 대칭되면 된다야. 대칭. 자, 똑같은 방식으로 해보면 이런 게 있다. X의 4승 마이너스 2x의 3승 플러스 3x 플러스 3x의 제곱이죠. 플러스 아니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0 이런 식이 있다고 해봐요. 그러면 잘 보면 얘는 가운데 있는 3x의 제곱을 중심으로요. 양옆에 있는 계수가 똑같고요. 끝에 있는 계수도 똑같아요. 그죠? 그럼 얘를 중심으로 이쪽 이쪽 두 개씩 계수가 대칭된다라고 할 수 있어. 날개를 펼친 것처럼.
네. 자, 그래서요. <laughs> 그래서 여기는요, x의 제곱분의 1을 곱한다 하시면 되겠어요. 그럼 얘는 x의 제곱, 얘는 마이너스 2x, 얘는 플러스 3 되고요. 얘는 마이너스 x분의 1 플러스 x의 제곱분의 1, 이런 식으로 식이 정리가 돼. 그럼 얘를 묶을게, 이쪽으로. 그럼 x의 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 마이너스 2로 묶고 x 플러스 x분의 1 플러스 3은 0, 이런 식으로 식이 정리되죠. 여기까지 약간 이동해서 마저 하겠어요. 다들 멘탈이 나간 것 같은 표정이야. 뭔 일 있어? 이상한데? 학교에 충분히 못 놀았어? 옮겨 쓰는 거야. 이렇게 됐죠? 자, 이 상태에서요. 원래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은요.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을 해서 여기서 마이너스 2를 한 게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요거 대신에 얘를 이렇게 집어넣어. 그럼 어떻게 돼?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2 x 플러스 x분의 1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를 했으니까 플러스 1은 0이죠. 이런 식으로 정리가 돼서요. 얘를 또 하나의 문자 뭐 large x로 보면 large x 마이너스 2 large x 플러스 1은 0이니까 얘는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다. 다시 고쳤으면 x 플러스 x분의 1 마이너스 1의 제곱은 0 이렇게 나오죠. 그러므로 얘는 뭐다? X 플러스 x분의 1, 1이라는 식으로 나온다. 한번 쭉 쓰세요.